헤드라인입니다. 2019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수강 신청과 기숙사 호실 선택으로 차세대 종합정보 시스템 개신누리에 대한 학생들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19학년도 총학생회 보궐선거 일정이 공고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8일 금요일 CUBS 뉴스 아나운서 김정훈,
아나운서 박소연입니다. 3월 둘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됐습니다. 교내에는 신입생들의 활기로 더욱 시끌벅적해졌는데요. 새내기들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지난 4일에는 신입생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4일 오전 11시부터 2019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우리 대학 개신문화회관에서 열린 입학식으로 4,148명의 신입생이 공식적인 첫 행사를 맞은 겁니다. 입학식에는 김수갑 총장을 비롯한 대학 간부진과 신입생, 학부모들이 참석했습니다. 또한 김수갑 총장은 축사를 통해 신입생의 입학을 환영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환영하고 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자녀분들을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또한 입학식 동안에는 신입생 대표 학생의 입학선서와 13개 단과대학장이 각 단과대학별 대표 신입생들에게 배지를 달아주는 시간 등이 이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입학식에는 우리 대학 동문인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참석했습니다. 도종환 문체부 장관은 직접 자신이 쓴 시 흔들리며 피는 꽃을 낭송하며 신입생들의 알찬 대학 생활을 응원했습니다. 미세먼지로 탁한 공기에도 신입생들의 생기에 교내가 한층 활기차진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CUBS 보도부였습니다.
우리 학교 개신누리가 개통된 지 반년이 돼갑니다. 하지만 모바일 화면의 불편함이 개선되지 않았고 특히 지난 기숙사 신청에서 서버가 다운되는 등 학생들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윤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작년 9월부터 우리 학교 내 수강 신청과 학사 관리 등을 하는 사이트인 종합정보 시스템이 개신누리로 바뀌었습니다. 총 사업비 16억 원이 투입된 개신누리는 모바일 영역까지 확장하여 구축됐다는 점에서 큰 편리성이 기대됐습니다. 개통 초기부터 원성이 자자했던 개신누리는 약 6개월이 지난 현재까지 대학생 전용 어플인 에브리타임에서 특히 아이폰이 불편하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폰의 개신누리 모바일 버전에서는 수업 시간표와 학점조회 등이 잘려나와 가로 버전으로 돌리거나 PC를 사용해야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아이폰에서 개신누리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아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는 학우들보다 더 불편함을 느끼고 운영적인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최근 기숙사 신청이 진행되던 날에 개신누리 서버가 마비되어 약 40분간 접속이 지연돼 학생들의 불만이 고조되었습니다.
수강 신청과 달리 기숙사 생들만으로 진행된 신청에서 서버가 터지며 이전 종합정보 시스템보다 서버가 작아지지 않았냐는 의문이 제기된 것입니다. 저희는 위 문제점들에 대해 전산정보원의 담당자에게 인터뷰를 요청해 보았습니다. 먼저 아이폰의 화면 잘림 현상은 표준에 맞춰서 개발했지만 애플의 폐쇄적인 정책으로 인해 어쩔 수 없다며 기술적인 한계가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공식 어플의 활성화에 대해 보안 계획에 대한 질문에는 앱은 단순 조회용 프로그램이고 이중으로 관리하는 것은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 아직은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기숙사 신청 때 오랜 기간 지연이 된 부분에 대해서는 신청자가 많이 몰려서 난 일시적인 오류였고 앞으로 그럴 일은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개신누리는 이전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썼던 서버를 재사용하기 때문에 서버에 문제가 있거나 작아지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 불편사항이 계속 나온다면 개선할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는 현재 오류는 거의 다 잡은 상태이고 고도화로 기능 개선을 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개신누리는 우리 학교의 모든 학생들이 사용하는 사이트입니다. 학우들의 요구사항을 받아들여 모바일 버전의 가독성을 개선하거나 충북대 어플의 활성화를 통해 학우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변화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CUBS 뉴스 윤소영입니다.
지난 12월에 총학생회 단일 후보였던 시너지의 낙선과 재선거의 불발 소식 전해드렸죠. 따라서 현재는 비상대책위원회가 총학생회 역할을 대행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 보궐은 언제, 어떤 일정으로 이뤄지는지 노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월 1일부터 현 총여학생회장인 허난희 학우를 비대위원장으로 하는 비상대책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지난 재선거에 어느 후보팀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비상대책위원회란 어떤 이유로 총학생회의 자리가 비었을 때 총학집행위원회의 업무를 담당하는 기구를 말합니다. 각 단대의 학생회장들로 구성된 현 비대위 체제는 투표 결과 공표 시까지 유지되며 이전처럼 단일 후보가 낙선하지 않는다면 이후 24시간 이내로 해산됩니다. 이번 3월에 진행될 보궐선거는 총학생회 측에 따라 대의원장이 주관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총괄하게 되어 있는데, 선관위에 따르면 이번 선거는 지난 전자선거와 달리 3월 14일 지면투표 방식으로 이뤄질 예정입니다. 보궐선거 후보는 지난번 낙선했던 시너지가 다시 한번 단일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설명드리자면 일단 저희가 이번에 선거 공고문 올리면서 선거 시행대책을 저희 블로그에 같이 올려드렸어요. 그거 확인하시면 알 수 있겠지만 아마 그 작년에 있던 선거 대책이랑 약간 달라진 부분이 재선거에 대한 조항이었는데 그 부분 삭제하고 내년, 그러니까 작년 선거가 낙선됐으니까 올해 넘어왔다. 그래서 별개의 선거로 진행한다 라고 조항이 개정이 돼가지고 이번에는 뭐 같은 선문명, 같은 뭐 입후보자로 나와도 뭐 크게 지장이 없는 겁니다. 작년 선거랑 유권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선거로 저희는 해석을 해가지고 문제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선거운동 기간은 오늘인 8일부터 13일까지입니다. 그중 11일에는 정책토론회 및 합동유세가 열릴 예정으로 정책 검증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특히 이번 선거에는 선거 세칙에 따라 신입생의 경우에도 투표의 권리가 주어집니다. 지난 재선거에 등록한 후보자가 없어 선거가 무산됐던 만큼 이번에부터는 기존 학칙이 개정됐습니다. 기존에는 당선자가 없을 경우 보궐선거를 15일 이내에 먼저 급박하게 진행해야 했지만 이제부터는 11월 본선거에서 당선되지 않을 경우 아예 이듬해 3월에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CUBS 노서연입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CUBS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